자, 오늘은 2024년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도 올해 마지막 볼락을 한번 가볼 건데요. 오늘은 볼락 낚시를 가서 그 누구보다 빨리 전국에서 가장 먼저 막걸리를 산 다음에 용왕님께 절을 한번 올릴 거예요. 절을 한번 올리고 그러고 올 거고요. 그리고 오늘 날씨가 아마 추워요. 그러니 방안도 따뜻하게 해서 낚시 한번 해보고 올게요. 죄송합니다. 자, 이제 포인트 도착했고요. 이제 채비가 다 끝나서 내려가 볼 건데 오늘은 또 갯바위를 갑니다. 갯바위를 가는데 좀 혼자 가서 무섭지 않느냐 그러신 분도 계실 건데요. 무서워요. 솔직히 무섭습니다. 일단 가볼게요. 자, 포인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바람이 이쪽으로 부네. 했자. 자, 이제 준비는 끝났고요. 낚시를 바로 한번 해볼게요. 어제 쓰던 1.5g 지그헤드랑 웜입니다. 히트. 오, 넣자마자 히트. 사이즈는 작네요. 간신히 15cm가 될까 말까 한 녀석이에요. 방생해주고요. 물고 있어요. 아, 사이즈가 안습이다. 작년에 이렇게 짜치가 없었는데 많은 거 보면 산란을 좀 일찍 끝냈다고 볼 수도 있어요. 어이구. 아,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비슷한데 알배기. 조심. 허허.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지금 상황을 보니 자, 조금 이따 테트라로 가야 될 수도 있어요. 왜냐? 갯바위는 산란이 끝나면 특정 지형으로 다 이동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뒤 배경 한번 보여드릴게요. 무섭죠? 전 솔직히 지금 무섭습니다. 입질은 폴링에 계속 받는 거 보니까 집어등 밖으로 고기들이 엄청 떠 있나 봐요. 이럴 때 큰 걸 잡을 수 있는 방법은 집어등을 낮추는 방법이 있고요. 다음 지그 헤드를 좀 무겁게 써서 바닥 안착을 좀 빨리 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좀 이따가 두 가지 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집어등 안에 들어오자마자 물어서 아까 말씀드린 15cm급들이죠. 자, 근데 어차피 여기서 못해도 지금 물때를 보니 1시간은 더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 지금 잔놈들한테 제가 이렇게 당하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집어등 각도를 거의 발 앞으로 한번 내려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까는 조사각이 조금 더 멀리 있었는데 지금은 완전히 내려갔잖아요. 자, 이렇게 되면 음영지역 밖에서 녀석들의 사이즈가 점점 커질 거예요. 이걸 dimmer 조절로 하셔도 되는데 웬만하면 dimmer는 강하게 해놓으시고 각도만 좀 낮추시는 걸 저는 추천해 드려요. 여기에 대한 이유가 또 있는데 이거는 다음 시간에, 입질은 계속 옵니다. 다음 시간에 설명을 드릴게요. 자, 보시면 사이즈가 또 조금 더 커졌죠? 이런다니까요. 이번에는 18cm 정도 되는, 보시듯이 18cm 정도 됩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아까 잡은 녀석들, 지금 잡은 거.
이게 이제 한 마리가 나왔잖아요. 이게 자만하는 게 아니고요. 이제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말씀드린 대로 집어등의 각도만 달라져 가지고 그 상태로 낚시를 하고 있는 거고요. 전혀 뭐 웜이나 지그 헤드나 뭘 바꾼 게 없습니다. 아이고, 입질. 지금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음영지역 안으로 들어왔어요. 제 라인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음영지역 안으로 들어온 상태고, 들어오자마자 거짓말처럼 사이즈가 작아졌죠. 자, 제가 이제부터 보여드린다고 했습니다. 물론 이게 다 큰 녀석들이 나오는 건 아닌데 이렇게 되면 확실히 작은 녀석들은 앞으로 좀 들어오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밖에서 큰 녀석들이 잡을 확률이 좀 더 커지는 거죠. 이 방법에서 필수적으로 하셔야 될 거는 장타 쪽에 이제 음영지역 바깥쪽에서만, 내 눈에 지금 보이는 곳에서 이 구간 밖에서만 운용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사이즈가 커지고요. 이 구간 안으로 들어온다, 또 가차없이 사이즈 작아집니다. 자, 이것도 보세요. 자, 사이즈가 진짜 거짓말처럼 커졌죠? 또 비교 <laughs> 이렇게 됩니다. <laughs> 히트. 자, 이 녀석도 한 17cm 정도 나오겠네요. 입질. 비슷한 자리에서 조금 더 통통한 녀석, 이 녀석도 비슷한 사이즈예요. 한 17cm 정도. 보시면 제가 45예요. 아이고, 어디 가니? 자, 꼬리까지 하면 17cm 정도, 17, 18cm 정도 나오네요. 자, 이제 딱 한 마리만 더 잡고 오늘 낚시를 마무리 할게요. 작년에 낚시를 시작해서 올해가 돼서 낚시가 끝나네요. 자, 마지막 고기가 올라오고요. 자, 이 녀석까지 해서 사진을 찍고 방생을 한번 해줄게요. 자, 이 녀석들은 전부 방생을 해주도록 할게요. 나중에 만나자.
자, 깔끔하게 방생해줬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올해도 조금 더 좋은 질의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2025년을 맞이하는 새해 카운트다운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종과 함께 전 세계에서 가장 먼저 떠오르는 새빛, 자정의 태양이 떠오르겠습니다. 자, 이제 그럼 새해까지 약 25초가 남았습니다. 카운트다운을 함께 준비하겠습니다. 함께 10부터 외치겠습니다. 10, 9, 8, 7, 6, 10, 9, 8, 7,
자, 2025년 새해가 밝았고요. 자, 새해 25년에 가장 물고기를 빨리 잡은 사람이 한번 돼볼게요. 입질, 오케이! 용왕님 감사합니다! <laughs> 자, 25년 첫 물고기입니다. 사이즈는 한 17cm 정도 되지만, 자, 이 용왕님이 부름에 응답해 주신 걸로 알고 가서 용왕님 잘 돌봐드려라. 알겠지? 바로 방생해 줄게요.